제가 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작품의 내용들은 수목을 기반으로 하는 산수화 작업이 이렇게 주종을 이루고 있는데, 산수화는 또 자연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그런 어떤 동일시의 개념으로 이렇게 표현되는 그러한 독특한 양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산수화를 제작을 할 때 가장 이제 제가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 이제 체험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체험을 통해서 현장에서 대상을 관찰하고 이를 통해서 그런 어떤 느낌, 자연에 대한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작품으로 제작하는 이제 그런 과정이 되겠고, 이 작품들은 이번에 이제 시립미술관에서 전시되는 무게 시간이라고 하는 이제 출품이 되는 그런 전시가 되고 있는 그런 작품인데, 이 작품은 조금 더 이렇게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이렇게 독특하게 이렇게 제작을 했던 그런 작품이고, 2007년에 서울 학고재에서 전시를 할 때 출품됐던 그런 작품입니다. 총 작품은 8개의 화판이 이제 연결이 되는 어떤 그런 연작으로 제작이 됐고, 금강산 사생체험과 또 중국 황산에 대한 어떤 사생체험, 이제 2007년도에 두 가지의 어떤 체험적인 요소들이 저한테 많은 영향을 주었고, 그런 체험, 산수 체험을 기반으로 해서 제작된 어떤 작품들이 지금 보이는 이러한 작품들로 이렇게 제작이 되는 이제 그런 결과가 나타났죠. 그래서 이런 어떤 은박의 어떤 느낌이라는 것이 어떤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순수성, 또 어떤 포용성, 어떤 시간에 대한 축적, 어떤 그런 의미들을 이렇게 대입을 하고 있는데, 마치 황산에 올라갔을 때 그 많은 비가 쏟아지고 그런 과정에서 구름이 연출하는 그러한 어떤 산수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것이 마치 흑백 사진으로 찍으면 은빛으로 펼쳐지는 어떤 그런 바다처럼 보이는 어떤 그런 시각적인 체험을 한 기억이 있는데, 아마 그러한 영향이 이러한 어떤 은빛 산수를 제작한 어떤 그러한 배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2007년에 이 작업을 완성을 했을 때는 은빛의 아주 선명한 어떤 그런 색채들이 드러났었는데, 2007년 이후에 지금 와서 이 작품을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 그 사이에 어떤 시간에 대한 어떤 흐름, 축적의 의미가 이 속에 그대로 배어있는 그러한 어떤, 그래서 마치 완성은 했지만 미완성의 작품으로 시간에 따라서 계속 변화하는 그러한 어떤 작품의 이미지, 그러한 쪽으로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이런 작업들을 이제 진행을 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삼각에 대한 체험, 삼각산수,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그림으로 이렇게 제작이 됐고, 요 작품은 지금 네 작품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 네 개의 작품에는 실제로 이 정도 크기의 은박들이 한 1000장 정도 이렇게 촘촘하게 붙여가면서 그 위에 수묵과 검은색 석채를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